캘리포니아 LA의 어느 한 영화 촬영지. This is Linda. Hi. Linda, Sadie, Katie, Paul. Hey. And Tex over there. What's your name? Tanya. She's beautiful. Oh, thank you. We'll see you at dinner. Don't worry, she'll be with all the other kids. See, Charlie wants all the children raised by everybody, not just the mother or the father. He says that that's how we get rid of the ego that parents put in their kids. Linda, this is George Spawn. He's the owner of the ranch, and this is Squeaky. She's like a senior dog. Um, I, I wanted a few things out of that. 이곳은 찰리라고 하는 사람이 끌어가는 작은 커뮤니티인 듯 보이는데 찰리가 누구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규칙을 정해놓은 것일까요? 당시 미국에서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던 비치보이스의 녹음 스튜디오 비치보이스의 멤버 중한 명인 데니스 윌슨은 유명 음반 제작자인 테리 멜처와 함께 대화를 나눕니다. 윌슨은 녹음을 마치고 나온 찰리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Look, 이런 찰리를 불편해하는 테리 멜처. 한편, 토판과 캐년에 있는 한 별장에서는 시체가 발견되어 경찰이 수사 중에 있었습니다. 형사들은 벽에 피해자의 피로 그려진 고양이 발바닥 자국을 보고 당시 미국의 대표적인 흑인 과격단체였던 흑표범당의 범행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에 경찰은 사망한 게리 힌맨 소유였던 차량을 뒤쫓습니다 그날 밤 잠을 자고 있던 린다를 깨우는 세이디 찰리는 이렇게 잠에서 깬몇명 c a 에태 n 어디 a m Tamil Dagui, Linda Rickyon, Sadie. 그리고, 도 착한 곳은 어느 한 부잣집 임 무를 완수 하고 돌아오 는길에 찰리 는 갑자기 뜬금 없는 말을 하기 시작 합니다. 헬터 스켈터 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들의 작전며? 아무것도 모르는 린다는 멍하니 쳐다만 봅니다 그리고 다음날 테리 멜처와 데니스 윌슨이 함께 찰리의 연주를 보러 오기로 했다 날이었습니다 y yeah. Dropped him off that night in Dennis's car. Well, let's go. 그날 저녁 테리가 차에서 내려 들어갔던 집안에선 샤론 테이트와 그녀의 친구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okay. 있었습니다. <laughs> oh, that might be Roman's trunks. This l i g h t I'm looking for Terry. 몇달 전까지 테리가 살았던 이 집은 이미 다른 사람들이 이사를 와 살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찰리의 눈에 확 꽂힌 여성은 바로 당대 유명 배우였던 오, 나, 샤론 테이트죠. 바로 이 집의 주인이었습니다. 다음 날라지 어느 바닷가에 있던 비치보이스의 멤버 데니소 일슨의 집. 찰리. Hey man. Knock, okay? o You don't have any money, cunt. You don't have any money, cunt. Is that right? What the hell is this? That's for you. No, no, you go ahead. You you take that. And every time you look at that, I just want you to think, oh that's right. Isn't it nice that I'm still alive? Charlie It's time. Time for you to take little Blackie by the hand and show him how to kill some piggies. I want you to go on up to where Terry Melcher used to live. They have movie stars there now. Kill everybody in the house. Gruesome as you can. Sadie, Linda, Katie. You're gonna go with Tex and do what he tells you to do, okay? Now is the time. Eltra Scout. 자신이 꾸린 암살자들에게 헬터 스켈터를 외치는 차리 얼마 뒤 테리멜 차가 살던 그집 앞에 도착한 린다와 암살자들 그 집에서 차를 타고 나오려던 누군가를 총으로 살해해버린 텍스를 보게 되는 린다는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런데 선택하기도 옆에서 희죽거리며 웃고 있는 레슬리와 케이티 <목소리> 텍스는 순식간에 둘러보고 돌아온 린다를 보고 뭔가 미심쩍은 듯, "Go back and wait by the car."라고 지시합니다. 이런 범행의 처음인 그녀를 배려해주려는 것일까요? 계획을 망치게 될까 두려워 그런 것일까요? 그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레슬리와 케이티, 텍스 얼마 후. 날 아침 매일같이 출근하던 가정부에 의해 전날 밤에 살인당한 사람들이 발견되어 많은 경찰이 도착합니다 그곳은 마치 지옥처럼 변해 있었죠 그리고 한편, 런던에서 영화 제작 회의를 하고 있던 샤론 데이트의 남편인 로만 폴란스키 감독은 아내가 잔인하게 살해되었다는 소식을 친구에게 전해 듣게 되죠. 한편, 유명 여배우의 잔인한 죽음은 뉴스를 통해 알려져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찰리와 추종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편 LA 검시소에서는 피해자들의 부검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We, like we, we, we that... 살인 사건을 수사하고 있던 형사는 이 사건이 틀림없이 연관되어 있는 거라 판단하고 있다지만 샤론 테이트 살인 사건을 담당하고 있던 LAPD 형사인 제리는 단지 마약쟁이의 소행이라 판단하고, 사건을 수사하겠다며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사건을 복잡하게 다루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죠. 한편 그시각 전날 샤론 테이트와 지인들을 살해하려며 지시했던 찰리는 추정자들과 함께 어디로 향하는 중이었습니다. 헬터스켈터는 자신들의 이상형을 뜻하는 것이었을까요? 한 대저택 앞에 도착한 찰리와 추종자들. 찰리는 특유의 말투로 대저택에 살고 있던 부부를 조용히 타이릅니다. 목숨을 빼앗지 않을 거라면 단지 돈을 뺏기 위해 왔던 것이었을까요? 다음날 아침, 그 대저택으로 경찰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니다 결국 부부를 잔인하게 살해하고 목욕에 간식까지 먹어 치운 찰리와 추종자들 그리고 벽에 남겨 놓은 헬터 스켈터 린 민다는 이런 정신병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일초라도 빨리 도망쳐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한 여성이 보게 되죠 Where are you going? Away. I'm tanya. 다행스럽게도 이 여성은 평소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다니는 찰리 를 싫어하고 있던 사람 중한 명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겐 말하지 않겠다고 하며 린 r 를 보내주는 e 녀 린다는 아이를 데리고 가기 위 you 을 향합니다 What's up? 린다의 눈빛을 곰곰이 지켜보던 케이티는 찰리 핑계를 대며 만나지 못하게고 그녀는 결국 아이를 낳은 채 혼자 떠나가 버립니다. 한편 많은 사람들은 슈퍼스타의 죽음을 놓고 왈가얼부하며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하기시작했습니다이 모든 것들은 말도 안 되는 추측성 발언들로서 피해자의 남편인 로만 플란스키의 슬픔만 가중시켜 줄 뿐이었죠. 한편 자신들의 작전인 헬터 스켈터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 생각한 찰리나 추종자들과 함께 악마의 계곡이라는 곳으로 떠나기 위해 회의를 하고 싶습니다. By the end of the week we should have everything moved up to Devil's Canyon. We'll make a trail right to Devil's Hole. Charlie, Linda's gone. s a s her stuff. Where's the kid? Here. That's no, okay t h e Kid's here so she'll come here. 그리고 다음 날 아침 탈리와 추종자들은 차량 절도, 불법 무기 소지 혐의로 단체로 체포당하게 됩니다. 살인과 같은 혐의들은 전혀 없이 말이죠. 그렇게 며칠 뒤 열린 재판. 그들은 자신들의 계획이 무산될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니다 well, was therefore not legally n f o r c e d i s m i s s e d 증거 불충분과 서류와 실제 영장 집행 날짜가 다른 것을 근거로 이 사건은 기각되었습니다. 이렇게 구치소에서 풀려난 그들은 곱삐 풀린 망아지처럼 헬터스켈터를 실행하기 위해 사막으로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찰리는 사막에서 처음으로 찾아낸 구멍이 자신이 찾고자 했던 악마의 계곡이 아니라, 석유 채굴용 구멍인 것을 확인하고 쪽팔림을 감추기 위해 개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틈을 타 찰리의 정신나간 짓에 질려 숲 안으로 도망쳐 있던 두 여성은 경찰에게 뛰어나온다 채포된 사람 중한 명인 세이드는 흰맨 사건을 조사하고 있던 형사들에게 진술을 시작합니다. 당시 상황은 이랬습니다. 흰맨이 살해당하던 그날. So Charlie, hey, what's going on, man? Hey. I want that money that you owe me, man. If you don't pay me what you owe me, then I'll pay you what you owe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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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Hey, take, take it. That's it. That's the house. That's the car. That's all I got. I, I swear. 이것으로 셰이디는 하나도 숨기지 않고 모든 내용을 자백하게 됩니다. 고양이 발자국을 남긴 이유까지 말이죠.

찰리는 형사들을 상대로 장난만 칠뿐 어떤 도움도 주려하지 않습니다. 형사들의 눈엔 정신 나간 미치광이 살인마로밖에 보이지 않았죠. 한편 모든 자백을 마친 사디를 기소하기 위해 담당 검사는 그녀와 함께 자리하고. tell me what happened those nights don't say a word get up and go into the living room get up and go into the living room don't ask any questions just do what i say lay on your stomachs on the floor can't you see that she's pregnant let her sit down <웃음> <웃음> Look at are You can't do that, Max. You're all gonna die. Please, don't kill me. Look, bitch! I have no mercy for you. Please pick like, it no, baby <gasps> Ms. Atkins? You're at the LaBianca house, and Manson just said he had the people tied up and. Right, and then Charlie told Tex, Katie, and Leslie to go inside. Tex Watson, Patricia Krenwinkle, and Leslie Van Houten? Yes. Did you go inside? No. Do you know what happened at 3301 Waverly Drive? Yes. How? Katie told me that night when she got please back no, to the ranch. Alina, Alina! Leave They said they wouldn't hurt What are you doing? Uh, please, no. Stop it! Let me go! Let me go! No. What does Helter Skelter mean to you and the family? Helter Skelter will be the last war on the face of the earth. It will be all the wars that have ever been fought, built one on top of the other. The Los Angeles <silence> County Grand Jury has returned the following indictments Charles Manson, Charles Tex Watson, Patricia Katie Kernwinkle, Susan Sadie Atkins, and Linda Kasabian for seven counts of murder. one count of conspiracy to commit murder each. Leslie v a n Harden two counts of murder and one count of conspiracy to commit murder. We look forward to going to trial on this case. Thank you. 그리고 몇달뒤 담당 검사가 고대하던 재판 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찰리 측 변호인은 갑자기 판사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게 됩니다. The defense requests a postponement until December 22nd to enter a plea d o the people object. No y o u r h on. o r 담당 검사 입장에서도 현재로서는 찰리가 이살인에 가담한 것이 확실한지에 대해 어떤 직접적 증거를 찾아내지 못하고 있었기에 수락하죠. 였 그런데 아, I'm going to have to defend myself. It is, in the opinion of this court, a sad and tragic mistake you're making by taking this action, but I can't talk you out of it, Mr. Manson. You're your own attorney. They are denying me my rights. Would you believe that? Mr. Bugliosi and Mr. Stovitz have been <apartments> very fair with you, Mr. Manson well but see now i was gonna ask him uh, if he wouldn't mind just calling the whole thing off okay charles manson also known as jesus christ prisoner and the family of the infinite soul are filing this motion on behalf of manson christ charging that the sheriff is depriving me of my every last spiritual mental physical and molecular liberty in an unconstitutional manner not in harmony with man's or god's law asking that i be released as of Right on ya. Hit to f p o r t sport h with d and all that right about now. Mr. Manson, you're wasting the court's time. Well, your honor, if there was any Christian justice, someone would cut your head off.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듯 찰리는 법정에서 개소리와 개짓술하며 시간 낭비를 했고 판사는 다시 일정을 잡고 변호인과 함께 참석하라는 명령했습니다.

I didn't kill nobody. I had no influence over them kids. Their parents had them way before I did. Your schools had them up by the throat, your TVs and your movies. Well, these outcasts, they come to me, and I do what? I free them. How terrible! I free them from society, their parents. I free them from themselves. You dispose of them. I pick them up by the roadside, and I say to them, you hey, listen now. Whatever you do for your brothers and sisters is good, as long as you do it with a good thought. That's right. Do as your love tells you to do. Oh, but I see now. You, you can't see that as being love, can you? No, you, you gotta call that dirty. You gotta say, "Oh, that's dirty." Oh, my child, my child is a is a criminal. My child is a crook. My child, my child. But oh, it's not my child. Well, that's why they come to me. That's why they stay. And that's why they would die for me. 이후 영화는 용의자들이 어떤 징역을 받았다는 말들이 나오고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실제 맨슨 패밀리의 많은 악행 중 가장 악명 높은 몇 가지 사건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류의 비슷한 다른 영화들과 다르게 다큐멘터리의 분위기보다는 슬래셔틱한 모습에 많이 치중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1976년도에 개봉했던 동일한 영화 제목을 가진 헬터스 켈터라는 영화는 똑같이 맨슨 패밀리에 대해 다뤘지만 주로 경찰의 수사, 재판의 초점에 맞춰져 있던 데 반해 여기선 모두 살인자의 악랄하고 잔인한 모습을 나타내는 데 치중하였죠. 그렇지만 단순 슬래시 무비라고 하기엔 맨슨과 관련된 주변인물들의 감정표현이 꽤잘된것 같았습니다. 그중한 명은 영화 초반에 등장하여 영화가 끝날 때까지 나오게 되는 린다의 모습이었습니다. 처음엔 찰스 맨슨에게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악마와 같은 면을 보면서 공포를 느끼고 결국엔 도망쳐 경찰의 모든 내용을 증언하게 되는데 거의 잔인하고 어두운 모습만 나오는 이 영화에서 유일하게 인간미를 느낄 수 있는 캐릭터라고 느껴졌습니다. 만일 여러분 중 맨슨 패밀리가 저질렀던 범행을 생생하게 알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2004년에 출시되었던 헬터스켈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쇼킹TV 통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